네, 안녕하십니까. 902회입니다. 잘 안 보이더라도 이해를 하시고요. 진도를 나가고 내일 또 나갈 거니까. 유통관리에 관한 그 27회부터입니다. 27조부터입니다. 여기 이제 유통관리에 대해서 많이 좀 올려놨는데, 그 산지경매사 정보하고 산지경매사 공고를 좀 바꿨습니다. 일단 그렇다 치고 넘어가겠습니다. 제 생각에는 산지경매사를 무조건 좀 따셔야 되겠다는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자, 유통론 27조입니다. 유통론 27조니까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이것도 이제 간단하게 좀 해가지고, 제가 일단 수산물 이력제입니다. 27조부터 34조 가지고 수산물에 대한 이력 추적 관리입니다. 그래서 다음 갖고 오는 해당하는 자중 오브랜드 놓았습니다. 수산물의 생산, 수입부터 판매까지 각 유통단계별로 정보를 기록 관리하여 하는 이력 추적 관리를 받으는 자는 해수부장에 등록한다. 이런 내용이 이력 추적 관리입니다. 요번에 1차가 놓았고요. 그 다음에 이력 추적 관리 등록 대상, 생산자 성명, 그리고 나서 유통 판매, 포장을 변경하지 아니한 유통 판매자는 제외합니다. 이런 분들은 다 해야 된다. 그래서 이걸 등록한다. 등록하지 않으면은 1년 이하의 징역 1천만 원 이하의 벌금을 받을 수 있습니다. 시행규칙에 보면은 그 등록의 대상은 국민 건강에 위해가 발생할 우려가 있는 수산물로서 위해 발생의 원인 규명, 신속한 조치가 필요한 수산물, 그 다음에 이제 소비량이 많은 수산물로서 국민 식생활에 미치는 영향이 큰 수산물, 그 밖에 취급 방법, 유통경로 등 고려하여 이력 추적 관리가 필요하다고 해수부 장관이 인정하는 수산물, 그러고 나서 변경된 사유가 발생한 날로부터 1개월 이내에 해수부 장관에게 신고한다. 해수부 장관은 위임이 되어 있죠. 국립수산품질관리원장한테 되어 있죠. 자, 이력 추적 관리의 준수 의무 면제자, 그리고 나서 노점 행상, 유통업체를 이용하지 않고 우편 등 통하여 수산물을 소비자에게 직접 판매하는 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제 비용을 전부 지원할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이력 추적관리 수산물의 표시사항입니다. 포장 용기에 금면에 되고요. 스티커 포찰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스티커 포찰이 되고 뭡니까? 품질인정법 14조와 원산지법에는 다른 게 있는데 생각이 안 납니다. 일단 넘어가겠습니다. 스티커가 됩니다. 스티커 포착. 오늘 표지 도로포를 사용할 수도 있고요. 요 기간은 등록한 날부터 3년으로 합니다. 그리고 3년, 10년입니다. 그리고 나서 양식은 5년이 되어 있습니다. 요기간은 양식 수산물의 이력 추적 관리 등록의 유효기간은 5년으로 합니다. 이력추적 등록이 취소가 될 수 있습니다. 해수부 장관은.
1호에서 2호는 반드시 등록을 취소합니다. 1억 거짓이나 그 밖의 부정한 방법으로 등록받은 경우, 1억 주관리 보시 금지 명령을 위반하여 보시한 경우, 수입수산물의 유통이력 관리, 유통단계별 거래명세를 신고해야 됩니다. 거래 자료는 1년간 보관합니다. 사후관리가 있고요. 그 다음에 시정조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그 수산물의 그 35조부터는 골드 체인입니다. 수산물 전 유통체계의 구축, 활어선어 냉동수산물 등의 보존 방식에 따른 유통, 위생관리 기준 확립 등이 있습니다. 전 유통체계의 구축을 위한 기준, 그 다음에 이제 의해구 위생관리 지원, 해수부 장관, 지자체 단체장은 지원할 수 있습니다. 실시하여야 한다. 그 다음에 불법 수산물 유통의 금지가 있고요. 그리고 불법 수산물 유통금지 시행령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계약 생산, 그리고 농안법, 농수산물 유통가격 안정법에는 포전계약이라 하지만 계약 생산이 장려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원도 할 수 있고요. 그리고 계약금 같은 그 대출 등도 지원할 수 있고요. 가행생산 시의 생산자 보호는 어떻게 할 거냐? 이럴 때 농수산물 유통가격 안정에 관한 법률에 따른 도매시장 공판장에 해당 농산물 수매할 수 있습니다. 여기 있잖아요. 아까 자금 같은 것은 수산업 어촌발전기본법에 따른 수산발전기금으로 합니다. 그러고 나서 당 각국의 일정한 경우에 우선 수매할 수 있습니다. 미리 이제 그 출하 계약을 체결한 생산자, 생산단체, 약정에 따른 생산자, 비축사업을 해수부 장관을 할 수 있습니다. 비축자금의 자금은 역시 수산업어촌발전기본법의 자금으로 합니다. 기금으로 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수산물 국익화 촉진입니다. 46조 국익화를 촉진해야 되고, 농수산물품질관리법 5조도 포전 국익이 있습니다. 그런데 국익화 촉진. 그러니까 매치가 돼야 됩니다. 그 다음에 수산물 국익의 재정. 그래서 요번에는 그 산지경매사가 시험이 얼마 한 달 정도 남았기 때문에 농수산물 품질관리법에 대해서는 수산물 품질관리사 2차 공부하면서 커버를 하기로 하고, 산지경매사 할 때는 다른 과목을 처음으로 하는 그 경매 실무라든지 상품성 평가 등이 있기 때문에 그 수산물 유통법하고 농수산물 유통가격 안정법에 관계돼 가지고 경매하고 관계되는 위주로 많이 할 겁니다. 그리고 나서 농수산물 품질관리법령은 수산물 품질관리사 2차 할 때 하겠습니다. 그리고 내일 그 오전에 8월 3일 날 그 산지 경매사는 노량진에서 지금 5명이 이제 됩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로 한 분은 수상 시간이 안 돼가지고 2시부터 해가지고 그 수산물 품질관리사만 그 참석을 한답니다. 그러니까 오후 그 조이 10분 방에서는 2시부터 9시까지는 예약이 다 됐습니다. 5명이, 저까지 포함해서 6명이죠. 그래서 예약이 끝났고, 산지 경매사 10시부터 2시까지 하는 데서는 현재로 2명이 정도 더 오셔도 됩니다. 2명 정도. 그래서 컴퓨터로 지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카페에. 그 다음에 이제 수산물 국익의 제정 시행규칙이 있죠. 그리고 이게 이제 농수산물 품질관리법 5조와 똑같습니다. 넘어가겠습니다. 그리고 직거래, 47조 직거래 B2B라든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48, 49조가 아까 전에 기존의 6, 7단계를 그 4단계로 가는 겁니다. 올해 이제 수품사 1차, 5회 1차 놓았죠. 이거 산지 거점유통센터. 이거 보면은 그대로 놓았잖아요. 그죠? 국가지자체 수산물의 처리 물량을 구모하고 상품의 부가가치를 높일 목적으로 수산물의 수지 가공하여 판매하기 위하여 수산물 산지 거점 유통센터를 설치하는 자에게 부지 확보 또는 시설물 설치를 필요한 지원을 할 수 있다. 그리고 나서 그 8월 3일 10시부터 오는 사람도 그 가나면 저한테 연락을 주십시오. 그래야만이 그 스터디 예약하고 이러는데 되지. 뭐 그냥 내가 시간 나기 때문에 김용희 무료강의니까 오면 되겠지. 그게 아닙니다. 왜냐하면 스터디도 돈을 주고 빌립니다. 그래서 개인당 지금 10,000원씩 해가지고 딱 하루에 들어가거든요. 그러면은 제가 무료지만 그 시설 빌리는 것은 유료입니다. 그러니까 그리고 유료라도 자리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항상 한계가 있기 때문에 미리 김용희한테 연락하든지 컴퓨터로 연락을 해가지고 서로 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냥 나만 오면 되겠지라는 그런 그건 아닙니다. 이거 아무래 하여튼 그러니까 미리 미리 좀 해가지고 우자도 본인을 위한 거니까 그렇게 해 주시기 바랍니다. 작년에도 보면은 어떤 분들은 그 예약 없이 그냥 와가지고 자리 없다고 막 하시는 분도 계시더라고요. 그건 참 그렇게 하면 황당합니다. 같이 이렇게 좀 미리 얘기해가지고 준비하게끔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앞으로 그 하면은 그 후배님들이 안정이 이제 이렇게 안정이 되잖아요. 그럼 스터디 같은 것도 후배님들이 예약하고 후배님들이 딱 관리해야 됩니다. 그래야지 김용회가 지금 여러 가지 이제 공지하고 하잖아요. 이것도 잘못된 겁니다. 따지보면. 이거는 이제 조금 더 지나면 그렇게 할 거니까 그렇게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4단계에 있습니다. 그 생산자 FPC 해가지고 산지거점유통센터 49조입니다. 소비지 분산물류센터 48조, 분산 도매물류 소비자가 있습니다. 올해 그 수품사 2차는 반드시 준비하셔야 됩니다. 50조 수산물 수요 개발 및 소비 촉진. 해수부 장관은 소비자의 수산물 선호도 변화에 따른 새로운 수산물의 수요 개발과 수산물의 소비 촉진을 위해 다음 각국의 사업을 지원할 수 있습니다.
유통정보화 사업. 해수부 장관은 수산물 유통정보의 원활한 수집관리 제공하기 위해서 수산물 유통 효율화 및 전자거래 활성화를 위하여 수산물 유통정보와 관련된 다음 각호의 사업을 지원할 수 있습니다. 제가 지금 산지경매사 책은 냈지만 시험이 얼마 안 남아가지고 문제 같은 거 이렇게 만드는 것도 한계가 있습니다. 그래서 강의도 해야 되고 해가지고 어떻게 할 거냐 굉장히 좀 합니다. 그래서 다음 주는 뭐 그하지만 일요일 같은 날도 가능하면 강의를 지금 해가지고 그 시간을 확보해 보려고 노력 중입니다. 그래서 만일에 이제 8월 3일 날 그렇게 하고 그 다음에 일요일만 시간 되신다 그러면은 그 되시는 분들은 일요일 날 오후 2시부터 해가지고도 또 강의를 할 생각입니다. 이렇게 한번 봐가지고 산지 경매사에 좀 치중을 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자도 수품사의 사촌들입니다. 무조건 따주시기 바랍니다. 우자도 수산물의 품질관리사와 수산물 산지 경매사는 그 같은 라인이고 같은 사촌들이기 때문에 반드시 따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지금 개인적으로 그 노랑이를 강의할 때 왜 따야 되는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수산물 전자거래 활성화입니다. 52조. 지금 이거 이제 해수부 장관은 이제 그 지원합니다. 또. 그러고 나서 해수부 장관은 수산물 전자거래 장터에 따라 해수부 장관 설치 운영 관리하여 수산물 전자거래 장터에를 말한다. 판매자 구분하여 금액을 이 거래 장터에 대한 수수료 같은 거는 판매 수수료, 장터 수수료 1,000불에 30입니다. 거의 농안법하고도 비슷할 겁니다. 전자거래. 같은 수치입니다. 그래서 유통협회 설치입니다. 수산물 유통사업자는 수산물 유통산업의 건전한 발전과 공동이익을 발전 도모하 대통령이 정하는 바에 따라 해수부 장관의 인가를 받아 수산물 유통협회를 설치할 수 있습니다. 넘어갑니다. 54조. 수산물 유통 관련 단체 설립 지원. 위판장 등에는 해양수산부령에 정하여 수산물 유통에 종사하는 자는 해수부 장관 인가를 받아 단체를 설립합니다. 위판장 등에서 그리고 위판장, 산지 위판장이죠. 그러니까 유통 관련 단체를 만들고 설립하면, 인가를 받고 설립하면 해수부 장관은 지원한다 이겁니다. 유통 전문 인력의 육성입니다. 해수부 장관은 유통 전문 인력을 육성합니다. 할 수 있다. 교육훈련 같은 거. 그 다음에 과징금입니다. 시장군수 구청장은 위판장 개설자가 평가를 했죠. 업무 평가를 해가지고 해당하여 업무 정지에 명하는 결국 업무 정지를 하면은 그 수산물의 수요자들한테 어려움이 많죠. 그래서 그걸 방지하고 업무 정지에 가름하여 과징금을 때립니다. 그래서 정지 가름하여 1억 원 이하의 과징금을 산지 위판장에 때립니다. 그래서 그 과징금의 그 부과의 범위는 위반 내용의 내용, 정도, 기간, 횟수, 취득한 이익의 규모 등이 있습니다. 그러고 나서 가징금의 부과 기준은 대통령이 정하고 시장 군수 구청장은 세외수입법에 따라가 징수합니다. 가징금의 부과 기준, 그리고 별도의 가징금의 부과 기준은 두 명이 있습니다. 가징금 부과가 위판장을 때릴 수 있거든요. 업무정지 1개월로는 30일로 한다 이렇게 해놨고요. 그 다음에 100억 미만은 1일 가징금 4만원 이렇게 넘어갑니다. 자, 그 다음에 1,500억 원 이상은 90만원. 청문입니다. 청문을 하여야 한다. 해수부 장관, 시장, 군수, 구청장, 위판장 개설자는 청문을 합니다. 그 단계가 있기 때문에 3명이 나오는 겁니다. 개설 허가 취소, 해당 시설 폐쇄, 그 밖의 조치, 산지 경매사 면직할 때도 청문한다는 겁니다. 넘어가겠습니다. 그러나 권한의 위험, 해수부 장관이 다 하지 못하니까 국립수산물품질관리원이라든지 또는 시도지사한테 위임을 합니다. 이 업무를 수협조합 같은 데서도 위임을 해주고요. 위임을 합니다. 권한의 위임을, 자, 권한의 위임에 국립수산물품질관리원장이 위임하는 내용이 이겁니다. 그리고 이력추적관리의 등록, 그리고 변경신고. 변경신고 1년이죠. 사실이 일어나서 1년. 이력추적관리 등의 유효기간의 연장 승인, 자료 제출, 이력추적관리 표시, 수입, 유통 이력 신고의 수리, 조사 열람 실효, 시정명령, 판매금지, 제한금지, 재고물량 조사 등은 다 국립수산물품질관리원장이 합니다. 그 다음에 해양 수산인재개발원에서 원장한테 시험에 대해서는 여기에 들어갑니다. 그래서 산지 경매사는 여기 보는 거 맞을걸요. 해양수산연수법에 따라 가지고 우리가 한국해양수산연수원, 여기에 해양수산개발원 연수원인가, 여기서 우리 산지 경매사가 시험을 볼 겁니다. 수협중앙회도 위탁도 하고요. 그래서 장관은 비축사업 업무를 수협중앙회 지구별 수협 위탁할 수도 있고요. 그리고 위탁한 경우에는 위탁 업무 내용을 간부에 고시합니다. 벌칙입니다. 여기는 2년이 있습니다. 3년 이하의 징역 3천만 원 이하의 벌금이 있습니다. 자, 1억 추적의 수산물이 아닌 수산물 혼합했습니다. 1억 추적 수산물 1억 추적 표시를 등록한 것과 안 한 것 혼합해가지고 또는 비싸게 한다든지 이럴 때 표시를 비싸게 한 것, 그 다음 1억 추적 등록을 하지 아니한 수산물이나 수입 유통이력 신고를 하지 아니한 수산물에 혼합하여, 그러니까 한 것과 아닌 것 혼합해서 보관, 진열, 판매 이렇게 됩니다. 그 다음에 수산물이 아닌 수산물, 1억 추 포시 수산물이 아닌 수산물 1억 포시 광고 잘못 인식하여 광고까지도 이렇게 3년 3천만 원 이하의 벌금을 받습니다. 근데 2년이 있습니다. 2년 이하의 징역, 2천만 원 이하의 벌금. 그러니까 우리가 농수산물품질관리법, 수산물품질관리사 전 법에 다 보면 2년이 들어오는 거 요거 하나 있는 것 같습니다.
2년입니다. 2천만 원 이하의 벌금, 2천만 원 이하의 징역 또는 2천만 원 이하의 벌금인데, 허가를 받지 아니하고 위판장 개설, 위판장 외 장소에서 수산물을 매매 거래한 자, 아까 전에 그 뱀장어 있었죠. 그 다음 위판 개설 지정을 받지 않고 산지 중도매 업무를 한 자, 그 업무정지 처분을 받고도 그 업을 계속한 자, 고의 또는 중대한 과실로 수산물을 유통한 자, 그리고 제한금지에 따르지 아니한 자, 2년입니다. 자, 벌칙입니다. 그 다음에 1년 1천만 원입니다. 올해가 지금 산지경매사 1회이기 때문에 수산물 유통법에 자세히 자세히 공부를 해 주시기 바라고, 이 수산물 유통법이 경매 실무든 상품성 평가든 어디라도 지금 핵심입니다. 이걸 가지고 우리는 농안법, 농수산물 유통가격 안정법이라든지 농수산물 품질관리법이라든지 이런 걸, 그리고 원산지법이라든지 이런 걸 좀 치고 들어가는 거지. 이 법이 정리 안 돼 있으면은 산지경매사 네 과목에 헷갈립니다. 그리고 이제 모든 법은 여기서 지금 선을 꺼가지고 하는 거지, 여기서 토대가 돼가지고 내 과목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반드시 제가 오늘 이렇게 강의를 하면서 또 감을 제가 잡는 이유는, 저도 1차가 끝나기 때문에 이걸 손을 떼고 2차 위주로 공부를 했거든요. 근데 한 2주 됐는데 벌써 감을 지금 잃어버리고 있잖아요, 저도요. 그래서 다 내일은 또 이제 컴퓨터가 좀 제대로 되고 나면은 농수산물 유통가격 안정법하고 산지 수산물 유통법하고 다시 비교하면서 강의를 다시 할 거거든요. 예, 그렇게 할 거니까 이거 좀 봐두시고, 양벌 과태료 1천만 원 이하의 과태료 뭐 이런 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과태료도 보면은 양벌 구정은 징역과 벌금만 그 양벌 구정에서 벌금만 적용되고, 상당한 주의를 했으면은 벌금도 법인의 대포자나 사용인 같은 이런 사람들은 처벌되지 않습니다. 이제 과태료입니다. 1천만 원입니다. 자, 그 등록한 자가 변경신고 이거 1월 내에 변경 안 했죠. 위반한 이력 추적을 표시를 하지 않고요. 이력 관리 기준에 따른 입고 출구 기록하지 않았다. 그리고 수거 거부 방해인 자는 1천만 원 이하의 과태료입니다. 자, 500만 원 이하의 과태료가 또 있네요. 500만 원 이하의 과태료는 원산지법에서는 교육을 안 받았을 때는 그 30, 60, 100만 원인가 있는데 세부적으로는 500만 원 이하의 과태료입니다. 그래서 거짓 보고, 그리고 명령을 따르지 않고 수입 유통 이력에 신고하지 않았고 장부 기록 자료를 보관하지 않았다. 보관 이렇게 500만 원 이렇게 돼 있고, 그 다음에 별포 과태료 부과 기준이 있습니다. 이 과태료는 또 그 수산물 유통법은 과태료가 1차, 2차, 3차, 4차까지 있습니다. 전 4차까지 있는 건 참 드물게 보거든요. 하면서 보는데 그렇습니다. 그래서 위반 그 근거 보면은 근거가 1차, 2차, 3차, 4차가 있습니다. 법 23조에 따른 보고를 하지 않거나 거짓 보고했습니다. 1차 125, 250, 500, 500 이런 식으로 좀 정리하기로 했는데 그렇습니다. 그리고 그리고 나중에 보면요, 그 장부 기록 보관하지 않아서 500, 100, 300, 500. 유통 이력 그리고 보관. 하여튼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이력 추적 관리를 수산물 유통법을 마치겠습니다. 그래야 저도 지금 내일까지 감을 익히고 내일 내일은 네가 할 겁니다. 그거 안 올려놨나? 유통법? 아, 유통법만 했네요. 그 유통하고 가격 안정법을, 그 농수산물 유통가격 안정법하고 수산물 유통법에 비교하는 그 책을 제가 수품사 책에 있거든요. 그걸 다시 이렇게 편집을 해가지고 강의를 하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해가지고 902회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